그냥 쉽게 이야기를 해서 콜센터라고 할게요. 그러니까 제가 콜센터 면접을 받고 일 차 합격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콜센터는 이제 교육기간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얼마 기간 동안 교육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근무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뭐 다른 데도 이런지 모르겠는데 시험을 봐요. 그래서 시험 보고 합격을 하게 되면, 그리고 아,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어느 정도 근무 기간을 채우면 교육비를 주고, 그리고 교육 중에 만약에 자의로 그만두면 교육비를 안 줘요. 그리고 시험에 떨어져서 취업이 확정이 안 된 거면 교육비를 줘요. 왜냐면 어, 교육을 어쨌든 성실하게 다 받았는데 어, 시험에서 떨어진 거는 뭐 여기 누구 잘못도 아니다 이런 느낌으로 주는 것 같아요. 뭐 그런 건 이해가 되는데 이제 교육을 며칠 걸려서 들었는데 시험에 떨어졌다고 이렇게 돈을 안 주는 거는 사실 어, 교육받으러 온 사람이 좀 뭐가 되겠어요. 그래서 주는 것 같고 어, 당연히 줘야 된다 생각을 하는데 어, 자의로 그만둔 건 왜 돈을 안 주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또 어떻게 보면은 여기에서 시간을 들이고 돈을 들여서 공부를 시키는 거잖아요. 근데 뭐 시간만 때우고 돈만 받아가는 사람들도 분명히 생길 거란 말이에요. 악용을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뭐 교육기간이라고 해서 교육기간 동안 이 그 시간에 시급을 이제 정상적인 그런 최저임금으로 주는 게 아니라 교육 목적이기 때문에 어, 시급이 낮은 편이에요. 그리고 어, 그런데도 이제 저는 교육을 도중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도중에 나오면 당연히 돈을 못 받는다고 얘기를 했는데도 나왔는데 어, 시간도 아깝고 그러니까 이게 뭐 하는 짓인가 그렇 못 해먹겠다 싶어서 나왔는데 어, 왜 그랬냐면 뭐 하나씩 하나씩 조금씩 얘기를 해보자면 일단 여기 같이 교육을 받는 사람들이나 그러니까 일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아, 여기서 일하기 싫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뭔가 이게 그 인간의 사람으로서의 약간 마지노선을 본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그 뭐 뭔 범죄를 일으키거나 뭐 그런 쪽의 그런 바닥이라는 느낌이 아니라 어, 쉽게 말하면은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노가다나 아니면 배달일 하는 사람들 전부는 아니에요. 제가 말하는 건 당연히 전부는 아닌데 일반적으로 또는 대부분으로 봤을 때 인성이나 사람으로서 좀 어, 사람답고 이런 게 그분들이 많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사회생활이나 막 이런 모든 면에 있어서.
그러니까 이거는 뭐 사람 문제가 아니라 그냥 그런 직종에 그런 사람이 많이 일을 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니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뭐 타투도 그렇죠. 타투가 있다고 모두 범죄자는 아닌데 범죄를 저지른 사람을 보면 대부분 타투가 있더라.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약간 어, 되게 마지노선 같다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또 다르게 얘기하면 특유의 뭔가 나사 빠진 느낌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저는 보안 일을 할 때 좀 그런 사람들이 많고 실제로 많이 봤어요. 그렇게 느끼기도 했고, 뭐 야간 일만 고정으로 일하는 사람, 삼 교대만 하는 사람, 뭐 이런 사람을 만났었는데 어디 하나 나사가 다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보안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좀 극단적이에요. 오래 일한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그만둔 사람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오래 일해봤자 진급이 안 돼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갑자기 와갖고 관리자가 돼요. 왜냐면 보안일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 일이 없거든요. 뭐 딱히 할 일이 없어요. 진짜 없어요. 그러니까 누가 해도 되는 일이고, 그렇기 때문에 돈을 많이 주지 않으려고 해요. 그래서 직급도 별로 없고, 직급이 있어 봐야 월급도 크게 차이도 안 나고 뭐 그래요. 그러니까 뭐 십 년을 일하든 이십 년을 일하든 과장, 부장이라는 것 자체가 없어요. 그냥 뭐 사원, 그리고 뭐 한 두세 직급 그 정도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직급마저도 그 사람이 퇴사하지 않는 이상 내가 그 직급으로 올라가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티오라는 것 자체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다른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보안일 하지 말라는 영상이 그래서 있는 거예요. 어, 그래도 오래 일한 사람들은 있거든요. 근데 오래 일한 사람들을 보면은 다 어디가 상태가 안 좋아요. 성격이 너무 안 좋다거나 아니면은 약간 히키코모리 같이 정말 아무것도 없는 듯이 본인 할 것만 하고 가요. 뭐 그게 나쁜 건 아니죠. 근데 좀 뭔가 사람 같지가 않아요. 그냥 무슨 생각을 하면서 사는지 모르겠는 그런 느낌이에요. 칠 년 넘게 일했던 사람도 있었는데 그 정도 일하면 사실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바뀌었겠어요. 그리고 그 사람도 관리자의 기회가 있었는데 관리자 직급으로 안 갔대요. 왜냐면 귀찮아서. 어, 하기 싫었대요. 좀 깝깝하지 않나요? 그리고 어, 보안업종에서는 이제 경비 지도사 뭐 이런 쪽 자격증이 있어요. 근데 그걸 따면은 월급을 십만 원을 더 올려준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아무도 지원을 안 했어요. 물론 이게 짧게 일하거나 이런 사람은 당연히 할 필요도 없고 안 해도 되죠. 근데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칠 년, 팔 년 일했으면 구 년, 십 년 일하지 않겠어요? 뭐 칠 년 일했는데 다음 연도에는 갑자기 그만두겠냐고요. 어차피 그렇게 계속 일을 할 거면 뭐 그쪽으로 관련돼서 자격증 딸 수 있으면 따고 당연히 월급을 올리고 이런 생각을 하면 되잖아요. 왜냐면 똑같은 일을 하면서 월급을 더 받을 수가 있는 기회가 있는데도 안 한다는 거예요. 답답하죠, 저는. 그래서 좀 이런 사람들이 많고, 그리고 어, 보안 쪽 문제가 어제 출근한 신입이랑 칠 년 동안 일한 사람이랑 돈이 똑같아요. 보안은 월급이 절대 안 오르거든요. 물론 이제 물가 상승으로 인한 최저임금으로 오르는 월급은 당연히 오르고, 그냥 일반적으로 연봉 협상이나 꾸준한 상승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다른 거 싫어하는 게 요식업이고요. 요식업도 제가 일했을 때 이제 삼 년 일했던 사람이 자기가 이제 그만두는데 그 이유가 삼 년 일한 자기랑 이번 달에 출근한 그쪽이랑 월급이 똑같아서 제가 이제 삼 년 동안 일한 게 있으니까 월급을 삼십만 원을 올려달라고 건의를 했대요. 그랬더니 오만 원 올려준다고 해서 그래서 그만둔다 그랬대요. 그래서 퇴사를 한다 그랬는데, 아, 저는 그걸 보고 느꼈죠. 아, 요식업도 답이 없구나. 아, 예전에 유튜브에 밤낮 바뀌는 거 보안일 하는 사람이 최대한 뭐 건강 유지하는 법 이런 영상을 올려서 제가 봤단 말이에요. 아침에 퇴근할 때 뭐 선글라스를 끼고 퇴근하면은 그나마 이제 어두움에 적응을 하니까 집에 가서 자기 좋고, 그리고 집도 항상 암막 커튼을 다 해놓으면 어 자기 좋다 막 이런 얘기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끝에 가서 한다는 말이 아침에 일어나서 첫 소변을 먹으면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보니까 아, 이게 보안일하면 사람이 미치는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고, 저는 좀 일이 힘들더라도 그러니까 사람들이 좋고 뭔가 막 하고 싶어 하는 게 있으시고 에너지가 있고 막 이런 걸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물론 그냥 돈 벌려고 사는 것도 먹고 살아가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거예요. 대단한데 근데 여기 일하는 사람들은 뭔가 다 죽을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뭐 스트레스가 심해서도 그런 걸 수도 있고 뭔가 썩은 육체로 연명하고 있다는 느낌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체중이 많이 나간단 말이에요. 현재 구십팔 킬로그램인데 되게 뚱뚱한 편이죠. 그런데도 저는 저보다도 엄청나게 심각하게 비만인 사람들을 여기서 너무 많이 봤어요. 여성분도 그렇고 남성분도 그렇고. 그리고 여기밖에 일할 수밖에 없는 그런 느낌의 사람들도 많이 받았어요. 뭔가 사회생활 못하고 은둔된 그런 느낌이 너무 많이 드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것만큼 뭔가 잘 표현할 언어가 없어가지고 그냥 같이 교육받은 사람들 이야기도 하자면 막 전신이 타투로 도배된 사람이 있었고, 정상적인 취업이 불가능하니까 여길 왔겠죠. 그리고 저보다 심한 비만분도 있었고, 뭐 말을 더듬거나 눈치가 없거나 진짜 막 특유의 그 진짜 쎄하고 그냥 어울리면 좆될 것 같은 그런 불편함을 대부분 가지고 있는 사람들만 있었어요. 질문도 막 이상한 질문을 해요. 자기 전 직장에 무슨 일이 있었는데 여기도 그러냐. 아니 이거를 얘기할 일이냐고요. 저는 그런 게 약간 뇌가 나사가 빠지지 않는 이상 그런 얘기를 왜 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물론 이게 정상인 같은 분도 있긴 있었는데 대부분 상태가 안 좋은 거예요. 그리고 어, 막 하나하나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얘기를 하자면 막 수업을 듣는데 신발을 벗고 발을 의자에 올리고 수업을 들어요. 그러니까 그, 음, 데스노트의 엘이라고 있어요. 그 사람 자세로 수업을 들어요. <laughs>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에요. 그리고 어, 여자분들 중에서는 막 자기가 나이가 엄청 많아 보여요. 얼굴이 늙었거든요. 한 오십 대는 넘어 보이는 사람이 자기는 이, 삼 개월마다 놀러 다녀야 되는 욜로족이라고. 아, 그게 그 나이에 할 소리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고 산, 살지가 진짜 목 끝까지 올라오고, 그리고 강사 이제 외모 평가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뭐 너무 마음에 든다느니 좀 주접스러워요. 씨발 나이 처먹고 그 강사 외모나 평가하고 자기 처 놀러 다니는 게 좋다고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또 머리를 말았다가 풀었다가 물티슈로 손을 닦고 핸드폰을 닦고 얼굴을 닦고 모니터를 닦고 키보드를 닦고 마우스를 닦다가 그거를 이십 분마다 반복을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아마 이게 결벽증이 아닐까, 아니면 뭐 에이디에이치디일 수도 있는데 약도 먹더라고요. 근데 뭐 이건 무슨 약인지 모르니까 그렇다고 치고, 그리고 막 펜을 딸깍딸깍 거려요. 계속 딸깍딸깍 거려요. 진짜 돌아버리는 줄 알았어요. 펜으로 막 찍어버리고 싶더라고요. 와, 그런 사람도 있었고, 다리를 달달달달 떨고 펜을 돌리다가 떨어뜨렸다가 돌리다가 떨어뜨렸다가 막, 그리고 아니 배고프면 배고픈 거지, 아니면 못 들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건지, 아니면 공감해주길 바라는 건지 갑자기 아 배고파 씨발 막 이러는 거예요. 와, 진짜 무슨 약간 에이디에이치디 환자? 그리고 막 약간 중학교도 못 나온 그런 사람들을 모아둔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제 유튜브에 옛날에 막 그런 악플이나 이상한 소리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는데 어, 그 사람들을 현실에 모아놓으면 이런 애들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었고, 진짜 막 이건 약간 사람적인 이야기고, 어, 그게 이제 여기까지 있었던 일이고, 근데 이것도 이틀 동안 있었던 일이에요. 근데 어, 왜 일을 시작하기도 전에 그만뒀냐. 뭐 그 사람들은 사실 상관없죠. 왜냐면 나랑 같이 갈 사람들은 아니니까. 근데도 전화 상담을 이제 하는 그런 프로그램 교육을 받는데 인터페이스가 너무 구식인 거예요. 프로그램끼리 연동이 안 돼요. 그리고 심각한 게 다 영어예요. 한글이 있긴 있는데 한글이 한 삼 정도고 영어가 구십칠 퍼센트인 거예요. 그리고 전상용 프로그램, 홈페이지용 프로그램, 카드 결제 프로그램 이런 창이 다 따로 있고 다 따로 써줘야 되고, 현금 결제도 사업자용이 있고 계좌 이체용이 있고 카드도 열다섯 짜리용, 열여섯 짜리용이 있고, 뭘 체크를 안 하면 어, 결제 전에 물건부터 나가버리고, 또 전상용 프로그램이 입력한 거는 다른 프로그램이랑 연계가 안 돼서 이거를 수기로 작성을 해야 돼요. 물론 수기가 키보드긴 한데 키보드로 직접 입력을 해야 되고 복사 붙여넣기가 안 돼요 또. 근데 이거를 전화를 하면서 전부 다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말이 되나 싶은 거죠. 심지어 전부 영어예요. 뭐 물건을 이제 뭐 추천을 해야 된다면 예를 들면은 물건명을 치면 그 물건이 바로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그것도 아니고 예를 들면 뭐 프리티라는 옷이 있다고 치면 프리티라고 치면 안 되고 프리티 막 이런 식으로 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번역도 이상하게 돼서 한글로 적혀 있고 막 상품명도 영어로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뭐 검색을 하면 바로 연계가 돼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고 그 상품을 찾아서 코드를 찾아서 그 코드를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디지털 아날로그라는 게 딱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이게 씨발 말이 되나 싶은 거를 상담원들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면접을 본 저는 전화 상담원이 페이가 센 이유가 저는 감정의 화풀이 대상이기 때문에만 페이가 높다고 생각을 했어요. 뭐 뉴스나 이런 데서도 많이 나오잖아요. 감성, 감정 노동자다 뭐 이래갖고 페이가 높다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뭐 다른 데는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프로그램이나 일하는 게 그냥 반전문직이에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무슨 프로, 프로그램을 다뤄야 되는 게 뭐가 이렇게 전문적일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심지어 영어니까.
그러니까 인바운드, 아웃바운드가 보통 나눠져 있는데 여기는 그거 둘 다 다 해야 되는 거고, 어, 인바운드는 이제 전화를 받는 거고 아웃바운드는 전화를 거는 사람인데 이걸 다 해야 되고, 또 이제 전화한 이유가 많을 거 아니에요. 뭐 제품 상담, 문의 상담, 불만 상담, 주문 상담 이런 게 되게 많잖아요. 파트가. 근데 여기는 그 모든 걸 한 번에 다 할 줄 아는 사람을 만들려고 하고 있고 그런 사람을 뽑으려고 하는데 이게 되겠냐는 거예요. 진짜 이게 되겠어요? 안 되죠. 그래서 저는 사실 교육 강사가 필요할까? 잘릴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다들 취업하고 안 그만두면 사람 뽑을 필요가 없는데 왜 교육 강사가 필요할까 싶었는데 이런 곳에 누가 일을 하겠어요? 약간 그런 느낌인 거예요. 막 몇백 명을 교육을 시키고 몇백 명을 취업을 시켜서 이게 사람들이 갈려 나가는데 그 중에 한두 명은 어쨌든 버틸 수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걸 성공했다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몇백 명 갈아서 한 명 만들고 몇백 명 갈아서 한 명 만들고 그렇게 해서 직원을 맞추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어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 갔을 때 기수가 이제 몇십 기수였어요. 그러면은 이제 단순 계산을 했을 때 한 기수에 뭐 몇십 명이고 그 중에 몇 명이 합격을 했을 때 어, 정상적으로 봤을 때 직원이 몇백 명이라고 해도 몇 명이다. 이게 대충 계산이 되잖아요. 근데 이 기수까지 왔는데도 사람을 계속 뽑고 있다? 그러면은 이건 뭔가 잘못된 거거든요. 그 여러분들도 이제 구직하시면 잘못 자주 보셨을 거예요. 전화 상담 쪽에서 사람을 많이 뽑는데 그 이유가 뭔지 <laughs> 알겠더라고요. 사람을 너무 갈았어요. 근데 어쨌든 돈은 아껴야 되니까 에이아이 상담사 뭐 이러면서 계속 꼬아서 전화는 하기 어렵게 만들고, 그렇게 해서 전화 걸린 거는 또 그딴 식으로 하고, 그래서 이제 결국 교육받으면서 시간은 날리고 돈은 못 받게 됐어요. 뭐 다시 구인구직은 해봐야겠지만 하여튼 이래요. 정 막막하고 깝깝한 이야기인데, 아, 전화 상담 쪽 생각하시는 분들이 어, 어떤 일을 할까 좀 궁금해 하시고 어떤 교육을 받을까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어, 짧게나마 설명을 드렸는데, 아, 저는 다시 지원 안 할 것 같아요. 물론 좀 뭐 단순 상담 뭐 이런 것도 있긴 한데, 아, 그냥 못 하겠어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고, 구독자 이백 명 얼마 안 남았는데 오백 명 달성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